자, 그 다음 문제 해볼게요. 함수 사용해서 코딩량을, 네, 그러니까 코드량을 줄여달라. 보니까 지금 첫 번째, 저, 처음엔 일 단, 그 다음에 이 단 이거 나왔죠? 사실 아까 그 푼, 푼 문제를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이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 자, 프린트 함수 만들게요. 프린트 단, 여기다 단 하나 받고 어, i는 일 한 다음에 while 이렇게 프린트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다 없애고 어, 어떻게 할까요? 단은 일로 만들고 while 단이 뭐다? 이렇게. 어, 네, 좋아요. 이러면 일단 어떻게 나오죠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빨리 멈춰야겠다. 여러분, 네. <laughs> 이거 안 했죠? 안, 안 하니까 어떻게 돼요? 막 나오는 거예요, 이거. 그때는 빨리 스탑을 눌러줘야 돼요. 그러면은 이번에도 왜 안 나와? 어? 네, 일 단부터 구 단 나왔죠? 자, 그러면은 요 사이에다가 항상 뭐 추가할 땐 여러분 얘를 끝에 두시고서 네, 그 전에 쓰세요. 요 함수를 제가 여기다가 할게요. 그러면은 맨 처음에 여러분 참고로 요 단변수랑 요 단변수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. 이 단변수는 요 함수 안에서만 쓰이는 단변수고 이 단변수는 네, 여기 글로벌하게 쓰이는 단이에요. 이름이 똑같다고 해서 같은 거 아닙니다. 요거는 요거랑 얘는 엄연히 다른 거예요. 얘 보세요. 얘랑 얘랑 얘는 하나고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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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하나고 이름만 같지 서로 다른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하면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확 줄일 수가 있다.